소개를 바로 드릴게요. 밀레니엄 세대들이 가장 사랑하는 소설가 우리 정세랑 작가님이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설가 정세랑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 이천십 년 장르문학 전문 잡지를 통해서 소설가로 등단하셨고요.
<laughs>
특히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소설 보건교사 안은영이 이천이십 년 이제 넷플릭스 드라마로 제작돼서 콘텐츠 순위 일 위를 기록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 올해의 책으로 선정된 장편 소설 시선으로부터 최근 십만 부 판매를 돌파를 했습니다. 아니 이게 이제 뭐 이천십 년에 등단을 하셨는데 이게 등단할 때까지는 얼마나 걸리셨습니까?
아, 한 삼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정말 국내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공모전을 떨어져가면서 <laughs> 네.
아, 아 많이 떨어지셨어요.
아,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많이 떨어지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작품이 쌓여 있잖아요.
음,
그 공모전에 냈던 작품이.
예, 예, 예.
그래서 데뷔하고 나서 누가 글을 청탁해올 때 훨씬 편했어요. 그 써둔 게 있기 때문에.
아, 그 보건교사 안은영이 드라마로 만들어졌을 때 좀 기분이 어떠셨는지.
이번에 느낀 건 제가 머릿속에서 혼자 아무리 상상해도 여러 사람의 상상이 합쳐졌을 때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저는 젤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고 그냥 어, 대충 동글동글하겠지, 뭐 하얗겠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제 네.
그 젤리를 이제 영상으로 아 구현을 해내신 게.
그런데 이제 크리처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더 색색깔에 여러 형태의 막 훨씬 멋진 걸 만들어내시니까 아, 정말 됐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어요.
아, 예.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이젠 내가 뭘 해도 이건 된다 이러고.
아, 이건 아, 그 정도로 확신이 조금.
<laughs> 네. 아, 네.
예. 어떻습니까? 정유미 씨하고 남주혁 씨가 이제 캐스팅됐다는 얘기를 들으시고는.
정유미 배우님은 처음부터 사실 이게 처음에 이천십 년에 단편이었거든요.
예.
처음 책이 나왔을 때도 그렇고 독자분들이 정유미 배우가 해야 된다.
이거는 아.
네. 정말 몇 년 전에 가상 캐스팅으로 이렇게 하셨었는데 실제 된 거예요.
아. 야, 어떻게 또 그렇게.
와, 그러니까 신기하네.
네.
예. 아니 일단 저 작가님의 작품을 보면 이제 외계인과 사랑에 빠지거나 뭐 이제 거대 지렁이가 지구를 침공한다 뭐 이렇게 좀 독특한 세계관을 가진 작품이 많은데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좀 떠올리시는지.
어, 제가 하는 것들은 주로 하루에 하나씩 좀 새로운 일들을 해보자 이런 것들이거든요.
음.
새로 나온 과자를 먹어본다거나 어, 가보지 않은 산책로를 좀 산책 경로를 바꿔본다거나 안 읽었던 영역의 책을 읽는다거나 지렁이 책을 읽었는데 한 일 미터쯤 되는 이제는 멸종한 지렁이가 있는데 백합향이 난다는 거예요.
음.
그 지렁이한테서. 그래서 어, 어떻게 지렁이한테 백합향이, 네, 그런 것도 궁금하고 근데 멸종돼서 더 이상 볼 수 없다고 그러니까 일 미터였지만 나는 이걸 백 미터짜리로 써보자.
백합향이 나지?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 보통 그 일상에서 아이디어를 좀 많이 얻으시는 모양이에요.
평소에 관심 있는 쪽이 약간 생태 쪽이라서 어, 새도 많이 보러 다니고.
아. 새를 보러 다니세요? 그럼 평소에요?
네, 그 노랑 할미새 본 적 있으세요?
노랑 할미새요?
여름철에 산에서 자주 보이는 새인데 배에 있는 노란색이 너무 멋지고 그 딱따구리의 그 빨간색도 너무 멋지고 어치라는 새가 있는데 뒷산에 가면 되게 자주 있어요.
네. 어.
근데 그 날개 부분에 하늘색도 너무 멋지고 저 저 새도 본 적 있어요. 이렇게 부리가 이렇게 주걱처럼 생겼는데 물을 이렇게 젓는 새거든요.
저새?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저새예요?
아, 재밌다.
네. 아, 이 얘기만 한 시간 할 수 있는데 <laughs>
아.
어,
네,
<laughs>
진짜?
제가 좀 흥분한 것 같으니까.
아, 그게, 그게, 아, 그래요? 이게
아, 멋진 새들을 보면 물총새 사냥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못 봤어요.
정말 어, 멋있어요. 물총새 보면 너무 멋있고 이만한 카메라 들고 사람들이 다 기다려요.
예.
<laughs> 네, 탐조인들의 아이돌이 물총새라서.
아, 그 물총새를. 아, 이것도 새로운 용어를 하다.
네.
탐조인.
탐조인.
아, 네. 탐조인들의 특징은 항상 좀 두리번거리는 것 같아요.
뭘요?
음.
창, 창밖을.
그래서 어디 뭐 다르나 안 다르나.
<laughs>
사실 이 근처가 수리부엉이가 살거든요.
야,
이거,
네.
얘는 뭐?
아, 진짜?
<laughs> 네.
야.
전혀 몰랐어. 여기 파주에 촬영은 많이 오는데 여기 수리부엉이가 살아요?
맹금류가 굉장히 많이 사는 편이라 그래서 요만한 포켓 도감이 있어서 웬만한 새들은 다 이제 그 도감 안에 들어있거든요.
아. 예. 아, 그럼 이게 도감을 보시면서.
네. 아니면 눈으로 기억해서 집에 와서 보기도 하고.
<laughs> 야, 진짜 근데 진짜 다르시긴 하다. 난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건데. 새를 좋아하시니까 혹시 저희들이 새라면 어떤 새하고 좀 약간 비슷할까요?
어, 궁금하다.
예.
솔새!
솔새?
노, 노랑머리 상무솔새.
어, 왜요?
아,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게 좀 느낌 있나 보네.
굉장히 귀여, 귀여운 새고 지금 입으신 그 양복 색깔이랑.
오, 어. 아, 그래요?
솔새?
어, 솔새.
네.
저는요.
아, 뭐가 좋을까요?
예.
아, 물까치!
아니, 어,
물까치?
네.
물까치.
아, 왜요?
오늘 입은 셔츠도 그렇고 굉장히 봤을 때 멋지고 무리 생활을 해가지고 한꺼번에
예.
와,
날아다니는데.
나는 그러면 맞다.
물까치.
네.
난 무리 생활을 좋아하거든요.
어.
물까치가 마음에 든다.
아, 물까치가 뭔가.
아, 약간 뭐 약간 날티도 좀 나고, 그지?
어, 예, 예, 예.
물까치 괜찮죠? 그냥 까치는 평범해.
어, 어.
근데 물까치 하니까 새 중에 좀 침 좀 뱉는 새 같고
어, 예, 예.
아, 패싸움을 많이 하는 새인데 <laughs> 패싸움이요.
약간 그죠? 예? 무슨 싸움이요? 아, 패싸움을 <laughs> 그 일상 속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어, 떠올린다고 좀 얘기를 하셨는데 이 뭐 평소에 엉망인 숙소를 가거나 물건을 봐도 화가 안 나신다고 잃어버려도.
제가 여행을 갔다 숙소를 잘못 예약해서 정말 형편없는 수-, 숙소를 간 적이 있어요. 한 오십 년 동안 리모델링 안 한 것 같은 창밖에 보이는 어떤 황폐한 정원과 막 들어오지 않는 전구와 이런 것들을 다 삐끄덕거리는 방에서 무섭게 잤는데 이번 소설에서 사실 되게 주요 배경으로 썼거든요.
어, 근데요. 어. 아,
악당이 사는 집으로.
아, 그 집을.
<laughs> 네, 악당이 사는 집으로 썼고 되게 끔찍한 악몽을 꾼 거예요. 정말 비명을 지르면서 깼는데 그 다음 순간 저도 모르게 웃었던 거예요.
어. 왜요?
아, 이거 이제 백오십만 원어치 글이 나온다. <laughs> 네, 이 단편 하나는 나오거든요.
<laughs> 바로 메모하면서.
그 정도의
야.
아, 등장인물 이름도 사실 이거 조금 작품 쓰실 때 좀 그럴 것 같아요.
악몽이면.
그 등장인물 이름은 어떻게 해?
친구가 어제도 전화해서 나도 주인공 이름을 써줘라고 해서 네, <laughs> 오랜만에 받은 이름들을 아껴놨다가 네네.
아, 즐거워. <laughs> 그것도 쓰, 쓰고. 아, 친구분들 이름이 그럼 굉장히 많겠네요.
네.
안은영 그 보건교사.
아, 그거는 회사 동료분의 이름과 별명을 빌렸어요.
아. 아, 실제로?
네네. 실제로는 그냥 출판사 직원이시고 그분의 이름을 빌리고 친구가 간호사여서 경험을 받고 뭐 다른 교직에 있는 친구들도 많아서 막 섞여서
아. 아, 아 실제로. 야, 이거 아실지 모르겠네, 안은영 씨가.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어.
이천십 년에
예.
지금 보시면은 아, 그게 내 이름이었구나 하고 얼마나 자랑스러우시겠어요.
빌려주셔서.
오. 악당 이름은 저기 어디서 찾으세요?
스팸 메일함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그게 되게 있을 법하면서 사실은 가짜 사람이니까 편하게 써도 되고.
아니, 혹시 그 작가님께 그 나오셨으니까 한번 여쭤보자면 소설을 좀 잘 이렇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한 것이 당연한가 자꾸 의심해 보시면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에... 당연한 것이 당연한가?
네. 특히 에스에프나 판타지는 세계의 조건을 하나씩 바꿔보는 어떤 사고 실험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판타지 같은 경우는 신비한 어떤 설명되지 않는 힘이 있다면 이런 조건을 하나 바꿔보는 것.
예.
혹은 뭐 에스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기술이 존재한다면 이렇게 하나씩 바꿔보는 건데 당연해 보이는 것들이 조건 하나만 바꿔도 거기서 이야기가 나오기
음. 아. 나오,
예를, 예를 들면 유재,
때문에.
아, 예를 들면,
유재석이 로봇이라면 진짜 만약에
아, 재밌네요.
어, 내가
유재석이 사람이 아니라 로봇인 거예요. 예. 집에 가면은 이렇게 어떤 공학 박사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 뭐 하고 다시 출근하면은 어, 칩을 끼고 어, 진행 칩을 끼고
예. 칩을 껴, 내가 칩을 껴. 진행 칩을. 근데 오늘 유퀴즈 칩인데 잘못 다른 걸 끼고 왔어.
어, 런닝맨 칩을 끼고 나면 갑자기 이거 질문 안 하고 갑자기 뛰고 막 어, 웃기다.
아, 어, 엉망진창이 돼.
어, 재밌다.
어. 아니, 이게 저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작품이라는 게 그냥 내가 써야겠다 해서 막 이게 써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김은희 작가님 나오셨을 때 이렇게 영상에서 이렇게 쓰는 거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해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네.
드라마나 영화에 작가 나오면 계속 치고 있잖아요.
네.
<gasps> 저게 가능하다고? <laughs>
사실 뭐 잡지 촬영 이런 거 할 때 막 쓰는 척하지만 가갸 거겨 랄랄라 뭐 이렇게 쓰고 있고 <laughs> 네, 랄랄라 이런 거는 네, 실제로는 그렇게 막 와다닥 써지는 건 일 년에 뭐 한두 번인 거고 보통은 맨날 추리닝 입고 앉아서 커서 깜빡이는 거 보면 하하 이 다음에 뭐라 말했지 뭐 이러고 있거든요.
가가겨겨 랄랄랄라.
그래서
아 근데 예전에 좀 작가님은 책을 좀 많이 좋아하셨어요? 어떠셨어요?
아, 책을 정말 많이 읽는 편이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구나.
그래서 엄마가 최근에 고백하시더라고요. 사실 좀 부담스러웠다고.
왜요?
<laughs> 너의 책을 읽고 사들이는 그 속도가 부담스러웠는데 그때 어, 그때 일주일에 한 서너 권씩 봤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에 한 권씩?
그래서
일주일에 서너 권?
일주일에 서너 권?
네, 그래서 부담스러웠는데 애가, 애가 그냥 잘 읽길래 계속 사줘봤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셔서 아, 부담스러우셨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보통 그 이게 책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 부모님한테 그런 얘기 안 들어봤죠. 뭐 세랑아 뭐 좀 해 뭐 이런 얘기 잘 안 들어봤죠.
어, 진짜네요. 눈 나빠진다였던 것 같아요. 네.
눈 나빠진다. 책을 너무 많이 보니까. 책 너무 그렇게 많이 보지 마. 눈 나빠진다. 이런 얘기 들으신 거죠?
네.
아, 우리는 부모님께서 야 이놈의 새끼야부터 시작했거든요. 야 이놈의 새끼야! 책 좀 봐라. 책 좀 읽어라. 예. 티비 속으로 들어가겠다. 예. 티비 속으로 들어가겠어, 이 자식아. 아, 실제로 그래서 티비 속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아, 정말 근데
어, 어, 성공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네네네네.
아, 너무 재밌습니다.
예, 티비 속으로 들어간다 이 자식아.
아, 네, 들어왔네요.
그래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네네.
예, 이렇게 말하는 대로 돼요. 예, 예, 그래서 아니 이게 저 어, 거의 이제 등단 이후에 거의 매년 책을 내는 이제 부지런한 작가님으로 좀 유명하시다 그래요.
오, 그러니까요.
이게 좀 어, 꾸준히 글을 쓰실 수 있는 비결이 있을까요?
어, 별로 뭐에 질리는 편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좀.
음식에도 안 질리고 뭐 옷도 맨날 똑같은 거 입어도 괜찮고 읽고 쓰고 뭐 정말 좋아하는 것들 말고는 크게 다른 욕망이 있는 편이 아니라서 매일 규칙적으로 살면서 그냥 아홉 시부터 일하고 열두 시에 점심 먹고 다시 오후에 일하고 저녁에는 놀고 네, 이렇게.
음, 네. 뭘 하고 노세요?
어, 다른 사람 책 보고 다른 사람 영화 보고 다른 사람 드라마 남이 쓰는 얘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음식은 남이 해준 음식.
<laughs> 네, 이야기 또.
네.
예, 이야기도 남이 해준 이야기.
네.
예.
그리고 뭔가 진짜 실제로 출근을 하는 거랑 집에서 출근하는 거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다르시지 않으세요?
아, 근데 허리가 안 좋은 사람들한테 일하다 잠깐 누울 수 있는데 <laughs> 굉장히 좋아서 어, 집에서 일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작가분들은 어, 출근하는 기분을 내려고 카페에 가서 일하시거나 하기도
아, 아.
어.
하는데 저는 허리가 좋지 않아서 네, 중간에 누워줘야 되고 스트레칭 해야 되고.
네.
<laughs> 네.
누워 계실 때 이렇게 <laughs> 누워 계시.
아, 너무 미라처럼 누웠네요.
<laughs> 미아처럼 누워 있으시.
<laughs>
<laughs> 이런 게 웃기지 않나요?
네.
생활 네. 생활 이야기들 있죠. 그냥 대화. 미라처럼 누워 있어요. 이런 거. 다른 사람의 그 일상의 그 생활 이야기들이 너무 웃겨 난 요즘. 미라처럼 누워 있대잖아요.
네.
예. 아니 그 좀 작가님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우리 이제 방송하는 사람들은 시청률을 신경 쓰잖아요. 작가님도 좀 책 판매 부수를 좀 신경 쓰시나요?
아, 아무래도 신경이 쓰여요. 네, 책이 나오면 아무래도 안 보고 싶은데 보게 되고
혹시 그러면 서점에 가서 내 책이 어디에 배치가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한 번은 꼭 하는 편이에요.
한 번은.
네.
제가 아니면 혹시나 갔는데 한 두세 명이 모여서 막 책을 막 이렇게 서로 막 내가 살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그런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네.
야, 내가 살 거야 마지막 한 권이란 말이야.
조셉 누가 책방에서 아 그건 누가 시키지 않는 이상.
예, 마지막 한 권이라서 야, 정세랑 작가 거 내가 살 거야 하면서.
작가님 우리가 한번 해드릴게요. 퍼포먼스로.
예, 야, 진짜 그래서 야, 내 거야 이거.
조셉이랑 나 너 이거 내가 정세랑 작가 거 내 책이란 말이야.
예, 내 거야 진짜.
이렇게 한번 해드릴게요. 공통 질문 한번 좀 드려볼까요?
네. 어떤 질문이든 답을 알려주는 사전이 있어요, 작가님. 뭘 물어보고 싶으세요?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질문이 무엇인가를 물어보고 싶어요. 가장 시급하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혹은 이십일 세기 초반에 가장 시급하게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될 질문이 무엇인가, 거기 합의할 수 있는 질문이 무엇인가를 어, 들으면 그다음부터는 다 같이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되게 시급한 일들이 뒤로 미뤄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항상 들리는 목소리만 들리면 그 목소리가 있다는 것도 사실은 되게 영향력이고 힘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았던 사람들의 목소리가 담겨있는 이야기를 쓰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I realized quickly when I knew I should that the world was made up of this brotherhood of man, for whatever that means. Into a crisis times when I'm lying in bed just to get it all out what's in my head, and I, I am feeling a little peculiar. And so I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and I get real high and I scream from the top of my lungs, what's going on? And I say, hey, yeah, yeah, hey, yeah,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And I say, hey, yeah, yeah, hey, yeah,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혹시 겨울방학 동안에 읽어보면 좋은 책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자기님들을 위해서는 한번.
어, 어, 저는 아가사 크리스티 전집 중에 영시를 향하여라는 책이 있는데 읽으셨나요? 너무 인간의 본질을 막 뚫어보는 추리소설을 쓰시잖아요.
제가 그 추리 소설을 참 좋아하는데 아가사 크리스티의 작품을 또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아, 전 처음에 그 책을 읽고 너무 놀랐어요. 와, 이분은 뭐 진짜 추리소설의 거의 뭐, 예.
아가사?
크리스티.
아가사 크리스티.
아, 아가사, 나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는 아닌데 아가사 크리스티나는 몰라요. 저한테 조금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좀 쉬운 책 없어요, 작가님?
아, 있죠. 제가 하나 추천.
그 한글 공부하는 거 말고. <laughs> 자꾸 오 세짜리 한글 공부랑 은혜 갚은 까치를 저한테
아, 효성스러운 호랑이부터 보라니까 왜 그걸 안 보고 자꾸 지금 사줬는데 왜 안 봐?
밤에 호랑이 보면 꿈에 나타날까 봐 제가.
아니, 지금 일 년이 다 돼가는데 효성스러운 호랑이를 왜 안 보는 거야, 그거를. 내가 서점에서 사준 건데.
아, 이렇게 혹시 소설 중에 작가님의 인생 구절, 본인의 책에서도 좋고 뭐.
아,
음, 그 왕좌의 게임 드라마 보셨나요, 혹시? 그 원작에도 나오고 드라마에도 나오는 말인데 어, 읽는 사람은 죽기 전에 천 번을 산다라는 말이 나와요.
음,
책을 많이 읽거나 혹은 이야기를 많이 즐기는 사람은 자기 인생뿐만 아니라 어, 다른 사람의 경험과 이야기를 흡수해서 여러 번의 삶을 사실은 한 번 살면서 다중의 삶을 살고 있다는 그런 구절인데 그 짧은 구절을 제일 좋아합니다.
음. 아, 맞아요. 이게 또 좀 책을 읽거나 이러면은 진짜 뭔가 내 인생이 조금 더 풍성해지는 느낌이 좀 진짜 들거든요. 네. 네. 자, 일단 우리 작가님, 자, 퀴즈를 맞힐 의향이 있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자, 유퀴즈.
You quiz?
Yes.
Yes!
아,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자, 문제 드립니다. 이것은 우주를 무대로 전개되는 에스에프의 한 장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에스에프 작가이자 평론가인 윌슨 터커에 의해 처음 사용된 용어인데요. 오늘날 대표적인 이것 영화로는 조지 루카스 감독의 영화 시리즈인 스타워즈가 있습니다. 우주 공간이나 우주 여행 등을 소재로 한 작품을 일컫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스페이스 오페라?
스페이스?
오페라?
스페이스 오페라. 네. 자, 맞으면 백만 원의 상금을 드립니다. 정답은요? 스페이스 오페라. 정답입니다. 어유!
야, 진짜 뭐야?
이러, 와, 저 처음 들었.
뭐야?
아, 아!
야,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를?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백만 원입니다. 아, 야.
우리 정세랑 작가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